성공한 사람들의 좋은 습관. 성공한 사람들은 우리가 동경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한 결과이다. 그들의 성공의 비결은 노력이지만 그들이 따라가는 좋은 습관이 그들을 성공으로 이끌어 주었다. 이들의 좋은 습관 중 몇 가지를 들어보면 계획적인 삶을 살기, 꾸준히 노력하며 끈기를 갖기, 주위 사람들과 협력하며 의사소통하는 것이다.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를 위해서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계획을 세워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워 자신의 노력을 최소화한다. 또한 성공한 사람들은 꾸준히 노력하며 끈기를 갖고 일을 추진한다. 일과 삶에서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집념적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이러한 끈기와 꾸준한 노력이 성과로 이어진다. 성공한 사람들은 주위 사람들과 협력하며 의사소통하는 것에 큰 가치를 둔다. 그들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논의하며 자신이 가진 아이디어와 지식을 나눈다. 이러한 협력과 의사소통이 그들의 아이디어를 더욱 발전시켜 성공으로 이끈다. 성공한 사람들의 좋은 습관을 학습하면 우리도 그들처럼 성공할 수 있다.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꾸준히 노력하고 끈기를 가지며 주위 사람들과 협력하고 의사소통을 잘하는 것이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 요소이다. 성공한 사람들의 좋은 습관에는 더 많은 것들이 있다. 예를 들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일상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다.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로부터 배우며 성장하는 것도 좋은 습관 중 하나이다. 마지막으로 책임감과 집중력을 가지고 일을 수행하는 것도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다. 이러한 습관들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바를 분명히 하고 계획적인 삶을 살며 꾸준한 노력과 끈기를 갖고 주위 사람들과 협력하며 의사소통하는 등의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습관은 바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조금씩 시도해 보면서 습관을 쌓아 나가야 한다. 따라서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좋은 습관을 찾아내고 이를 꾸준히 실천하여 성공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좋은 습관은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다. 그들의 성공 비결을 적용하여 우리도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실천하며 습관을 만들어 나갔다. 우리도 자신에게 필요한 습관을 찾아내고 조금씩 실천해 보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성공을 이루기 위해 우리도 계획적인 삶을 살며 꾸준한 노력과 끈기를 가지고 주위 사람들과 협력하며 의사소통하는 등의 좋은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도 성공한 사람들과 같은 좋은 습관을 만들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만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물론 습관은 중요하지만 그들이 겪은 실패와 어려움, 그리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배운 것들이 그들을 성공으로 이끌어 주었다. 따라서 우리도 실패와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더 큰 성장과 배움을 얻을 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의 좋은 습관에 주목하면서 우리 자신의 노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